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Escape Prison Obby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이 변기통을 치워주라네요.
화장실?
오! 미끄러짐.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일어나.
일어나야 돼? 꼈어.
안 돼!
낀 거야?
응.
리얼?
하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어? 너 어디 갔어?
그냥 뒤져.
뒤져. <laughs> 됐다. 나 또 낀 줄 알았어.
여기도 나가는 거 아닌가? 아, 여기. 어!
없어.
봤어?
나 못 봤어. 나 이제 보인다.
나가자.
어디로 나와, 거기야?
여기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똥띵땅. 나 저기, 저 뒤에 오는 빡빡이가 엄마인 줄 알고, 왜 이렇게 느려? 라고 얘기하려 했어.
나 요즘 그렇게 안 느려.
<laughs> 그러게, 빠르네.
어허!
아니, 뒤지면 어떡해.
<laughs> 너무 가까이 잡았어, 화면을.
일단 이 정도야 적당히.
응, 알았어.
잘하는데,
가야지.
많이 늘었네.
이거 밟아도 되는 거야?
응! 나 이미 왔는데? 아, 뭐해?
어디야? 아!
어디 갔어?
야!
크레이지? <laughs>
내가 딱 떨어지는 순간 네가 거기서 딱 나온 거야.
아니, 왜?
내려오는 순간 깜짝 놀랐어.
왜 거기로 데려가?
<laughs> 이해해줘. 길치야. <laughs>
근데 왜 이거 바지 뒷주머니가 허벅지에 달려있냐?
응. 어? 어?
벤츠. 아, 벤츠가 아니에요. 벤트.
벤트?
벤트라고 있어.
뭐야, 날라가?
응. 아, 그냥 좀 와. <laughs> 아, 이거 밑으로 내려와. 빨리, 빨리.
어?
아, 뭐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긴 뭐야.
순식간에 뭐가 지나갔어.
좀 빨리 좀 해. 멈춰.
놀래.
다시 가.
<laughs> 무서워. 저런 게 다 있어. <laughs> 우리 둘이 너무 웃긴데?
아직 아니야. 기다려. 아니라고. 저 뒤로 갔을 때 가야 돼.
아, 뒤로 갈 때? 왔어.
아직 한참 모자르군.
모자라.
<laughs> 이런 거조차 파악을 못하다니. <laughs> 괜찮아. 잘하는데. 가자. 레벨 3이래.
몇 가지 있을까?
꽤 많던데.
되게 많은데? 39?
그니까 연락 많아. 빨리 가자.
왜 이렇게 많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뭐야?
몰라. <laughs>
경비 아저씨가 보고 있어. 어, 우리 찍혔어.
아, 우리 죄수였구나.
죄수야.
죄수란 생각을 못했어.
헐, 저 문 닫혔어. 저 아저씨 죽이러 가는 건가?
저 아저씨를? 카드키를 찾아야 돼?
그 아저씨 때리러 가는 거야.
아저씨를 때려야 된다고?
얘 아니야? 어머! 안 돼! 안 돼, 엄마!
왜?
왜 도망가? 아, 여기네. <laughs> 참. 저 빡빡이 친구가 참 유용할.
어. 아.
이리 와. 오른쪽 길로 할 거야. 왔어. 키 먹고 나가자. 뭐지? 키를 먹었는데 지 혼자서 열렸어.
어. 어.
다시 가자. 오.
어? 너무 빨리 움직였어.
뭐해?
생기기 전에 나가버렸어.
빨리 와.
오!
아!
에라 모르겠다. <laughs> 나왔다.
나왔어?
어,
어, 날 버리지 마.
나 여기 있어.
가자. 이거 먹어, 뽑아서. 이거 먹으면 빨라져. 자, 가자.
어, 어머, 다쳤다.
뭐해?
나 원위치 했네?
뭐해?
<laughs> 다시 그 자리로 갔어.
왜?
길을 몰라서.
<laughs> 거기 있으면 되잖아.
아니, 네가 없길래.
아, 엄마한테 간 것뿐인데. 다시 가?
아, 다시 잘못됐어. <laughs> 그 끝에 자리 있어주면 안 돼?
응?
끝에 자리 있으면 안 돼. 나 자판기로 한 바퀴 돌았잖아, 다시.
끝에 자리 어디야?
나가기 직전 자리.
나 이미 다시 왔는데.
어?
내가 <laughs>
야! <laughs> 음료수 네가 먹으면 어떡해.
들지. 등지.
완전 어이없네.
음료수 없어졌어.
먹어야 돼?
굳이? <laughs>
됐다. 가자. 아, 힘들었어. 한 바퀴 돌아 나오다니.
느려.
가자. 아, 난 여기는 어디로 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냥 보이는 대로 가.
아까 보인 대로 갔다 한 바퀴 돌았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뭐가?
어, 안 보여. 왜 이래?
천장이 있어서 그래. 난 1인칭으로 가야겠어. 1인칭으로 와.
어, 화장실로 가?
응.
어.
나 왜 안 들어가죠? 어, 들어왔다. 보통 저 뼈다구 밟고 피했나? <laughs>
아, 맨 처음에 뼈다귀를 밟으려고 그랬는데, 저거 밟아도 되겠더라고.
응. 응?
보트 타고 가야 돼.
재밌겠다.
재밌겠다가 아니야.
어머! <laughs> 타고 간다며. 보트 건너가야 된다. <laughs>
난 타고 가는 줄 알았어.
진짜?
그냥 연속해서 바로 와. 그렇게. 됐어. 가자. 너 옛날에 비하면 잘하는 편이거든. 그런가?
이거 뭐야?
<laughs> 난 너무 승질이 급한 것 같아. 이거 보트 타고 가는 거야. 같이 타자.
보트가 어딨어?
오겠지? 좀 기다려.
아, 온다.
좀 뒤로 붙어봐.
뒤로?
응. 좀 미끄러지거든. 나 아니었으면 추락했을걸?
그래?
다음 뒤요? 아니네.
다음 뒤지겠지.
안 뒤요.
다음은 죽어. 노란 거에.
아, 난 저거 얘기한 거였는데, 연기.
뭐? 아, <laughs> 연기는 안 죽더라, 이거.
우리 이제 헬기 타고 탈출하나 봐.
헬기 탄다고?
가자. 탈출이야.
끝났어?
크래쉬 랜딩? 아, 뭐야, 이거.
또 있는데?
이건 균형만 잘 잡으면.
헷갈린다. 길다란 게 있어서 밑에.
그니까. 떨어지면 뒤지겠지?
뒤지겠지.
잘 오는데?
아주 신중하잖아, 이런 거에서는.
요 가드라인만 넘으면 돼.
어딜 넘어?
주황색 카드.
여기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내려와.
됐어? 가면 돼?
어. 이건 뭐지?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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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자체 효과음이야.
알았어.
<laughs> 자주 이용해줘.
<laughs> 나도 해야 돼?
응.
뽀잉, 뽀잉. <laughs>
가자. 롤? <laughs> 아, 어떡해.
걸렸어, 걸렸어.
어떻게 나 밖으로 가. 나 인질됐어. 어떡해.
인지야 잡힌 거지. <laughs> 우리가 도둑이라니까.
죄수. 안 돼!
다시 감옥에 갔어, 우리? 잡히면 안 되는 거야?
교도소에 잡혔어. 잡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잡히게 돼 있어. 여기야. 아, 빠루가 필요하네.
응.
여기 있네.
응? 응.
걷는다. 이제 걷기 시작했어. 이거 어디야, 이거? 아, 이거 이렇게구나. 다시 안 걸어. 다시 걷는다. 아!
왜?
엄마 그냥 오지 마. 뒤져, 여기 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아.
왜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나 봐.
뭐야, 이거 왜 앞으로 혼자 가? 지가 앞으로 알아서 가니까 잘 와. <laughs> 잘 오네. <laughs> 이거 뭐야?
어? 다 왔나 봐. 왜 웃어? <laughs>
그냥 웃겨.
뭐 웃겨?
아까 그건 잘 오더니만. <laughs>
쉬운 건 못 가?
응. 가자. 밑에 게 있으니까 어지러워. 좀 얇아져. 근데 우리 여기 잡힌 거면은 탈출하면 끝인가?
어. 하수구로 탈출하나, 우리?
뭐 맨날 하수구야, 더럽게.
어디, <laughs> 여기 다 녹슬었잖아, 이거 지금.
어, 정말.
어?
우리 여기 밖으로 나왔어.
어, 나왔다, 나왔다.
가자.
왔어. 이거 또 뭐야?
이거 뭐야?
어?
빨리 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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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누르는 거야? <laughs> 얘기를 하고 눌러.
아, 몰라. 난 무슨 보트 같은 거 오는 줄 알았지.
어, 죽었다.
<laughs> 이게 뭐야?
뭐 발 시켰어?
There might be another door in this room.
아, 또 그랬네. 이거 은근히 헷갈리는데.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
거기라고?
먼저 가.
저기가 아니고 여기야?
저기 문 잠겨 있어.
아, 이게 뭐야?
아, 같이 가. 헐.
실험용 의자야.
못 왔네.
아니, 실험용이 아니라 죄수 의자.
아쉽군. 가자.
어디로 가? 따라가야지.
여기다.
뭐야?
안 속네.
<laughs> 왜 바보냐?
나 이거 찍었는데 맞았어.
진짜?
대박.
찍지 마. 보고 가. 저기 아니다. 보고.
이거 <laughs>
나 여기 직진하려고 했어. 뭐 이거?
뭐야 이거?
안 넘어도 되는 거였어?
별거 아니네. 에나 속았어. 가자. 아, 눈갱. 눈뽕, 눈뽕.
죽을 뻔. 아, 아, <laughs> 봤어? 웃지 마. 난 나를 신중하게 잘하고 있는 거야.
왜? 엄마가 죽은 걸 어떡하라고.
아,
왜 못 와?
기다려봐. 할 수 있어. 다음번에.
좀 신중히 와봐.
할 수 있다니까.
네.
됐다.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있긴 해.
그래?
근데 안 닿아.
깜짝이야. 이 두꺼운 거 지나가야 되는 줄 알았잖아.
나도.
넘어가야 되는 줄 알았어. 점프해야 되는 줄 알았어.
아, 짜증나.
왜?
<laughs>
이런 건 내가 강자지.
뭐래? <laughs>
<laughs> 이런 건 내가 잘하지. 어? 나 가버렸어.
응, 난 엄마 맨날 기다려주는데
몰랐어. 나 문 열리는 건 줄 알고 문 열어놓으려고 그랬지.
왜 보내려나?
<laughs> 너가 문을 열어. 자기 뭐야? 끝났어? 아닌데.
뭘 끝나긴 뭘 끝나.
이거 노는 데잖아.
여기야. 아직 교도관 아닌데 뭘 끝나. 교도관이란다. 교도소 아닌데.
왜?
들켰어. 마취 총 쏘였어.
Oh my god.
아, 진짜. 왜 이렇게 철저해? 우리 또 여기 왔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우리 감시당해. 봐봐, 보여? 캠코더 찍히고 있어.
진짜? 여기 삽이 있어.
그래? 나 그냥 뚫었는데.
그래? 난 네가 벌써 삽을 들고 뚫은 줄 알았지.
<laughs>
또 탈출했어.
<laughs> 탈출이 너무 쉬운데?
<laughs> 우리 탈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보통 죄수 게임 하면은 경찰 키 얻어야 되는데 그냥 우리한테 경찰 키가 있나봐. 이거 여는 거 너무 귀여워. 손으로 빵 하고 내렸어.
이거 너무 먼 거 아니야?
안 멀어. 잘 오는데?
잘 가지?
응. 갑자기 이거 보니까 그거 먹고 싶다.
잘한다니까. 응.
맥반석 계란.
아, 우리 맥반석 계란 안 먹은 지 오래됐어.
<laughs> 그니까. 아, 나 근데 그 닭똥꽃 털 마음에 안 들어.
아, 너 그거 그 뒤로 네가 안 먹잖아.
응. 왜 안 들어와?
어, 나 들어간 거 아니었어? <laughs>
<laughs> 우리는 바다 탈출했어.
둘이 이제 안 잡히는 거야?
또 다시 헬기가
어? 아, 야, 헬기 타고 도망가는데 어떻게 걸리는 거야?
간다. 정말 버렸어. 내 헬기는. <laughs> 우리는 해냈대.
끝났어?
그런가. 프리덤 이래놓고 또 경찰 와서 마취총. <laughs> 설마 그러진 않겠지. 제발 엔딩이야.
뭐야? 뭔가 불길해.
아니야, 아니야. 보찌 낸다. 배찌야. 이거 나는 다.
다해. 끝났다.
이건 뭐지?
괜찮네.
이거 가볼까? 달에 가고 싶니?
갔어, 달에?
응.
야,
맞다. 배드 엔딩 아니겠지? 알고 보니 이게 경찰이었던 거야. 간다!
나는,
몰라. 나 먼저 간다.
어, <laughs> 너 발사됐어.
<laughs> 헐, 나 가. 혹시 모르니까 껴야지.
너 지구를 떠나는 거야, 너 지금.
헐, 나 어디가?
뭐야?
달로 왔어. 미친, 빨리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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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재밌겠다.
엄마 왔다.
나 왔어.
죄수복 안 입었어.
너도 안 입었어.
빨리 가보자.
어디로?
내려와. 저기 화살표 있는데요. 뛰는 거 너무 재밌는데?
오, 뭘까? 궁금해.
자동차다. 와, 이거 어려운데? 여기 거 타자.
자동차 탄다고? 뭐 이거?
아, 귀찮아.
저거 안 가? 저기? 타고 가야 돼?
타고 가야지.
어, 어어어어.
아, 뭐해! <laughs> 방해하지 마. 아이씨, 망했어. 엄마 때문이야. <laughs> 짜증나. 왜 그러는 거야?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가자. 맞지?
잠깐만. 오, 잠깐만, 방향을 잘 못 잡았어.
하나, 둘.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뭐야,
그냥 가, 그냥 가.
나 도착했어.
어디, 어디, 어디.
엄마 점프, 엄마 점프, 엄마 점프. 저 배지다. 배지 먹으러 가자.
야, 근데 그거 자동차 안 타면 못 올라오나?
응.
그래? 배지 먹자.
안 먹었지. 아, 먹었다.
배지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돼. 우리 다 깼어.
우리 끝난 거야?
응.
오, 이거 신기하다.
뭐야, 나 여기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저희가 이렇게 우주선을 타고 우주까지 와서 배지를 다 받아봤는데요. 이 시리즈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그럼 안녕.